안녕하세요. 빠른투자연구소 빠투소 이우성입니다. 5월 22일 추천주 드리겠습니다. 추천주는 기존에 드렸던 종목들입니다. 제가 추천주를 드리는 이유는 제가 주식을 계속 하다 보니까 주위에 이렇게 자문을 좀 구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분들 중에서 아직도 아이에스동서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꽤 있습니다. 아이에스동서가 벌써 8, 9년 됐죠. 와, 세월 정말 빠르네요. 벌써 한 8, 9년 전에 고가를 찍고 그때 고가가 8만원이었나 9만원이었나 뭐 대략 그랬었던 것 같은데 지금 하락을 하면서 북한이 쳐들어온다고 막 그러면서 그때 8년 전 추석에 북한이 쳐들어온다고 막 그러면서 아이에스동서랑 많은 주식들이 그때 빠지면서 아이에스동서는 특히 이제 좀 많이 빠지면서 지금까지도 8년이 지났는데도 아직 제대로 된 상승을 보여주고 있지 못하죠. 예, 아이에스동서. 아이에스동서가 지금 너무 많이 빠져 있어서 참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리기가 어렵긴 한데 이거를 이 아이에스동서로 손해본 부분을 복구하시려면 어떻게 하셔야 하냐면은 아이에스동서를 지금 매도하고 태경케미칼을 매수를 하세요. 태경케미칼을 매수를 하시면은 태경케미칼이 무더위 관련주이기 때문에 폭염 관련주이기 때문에 태경케미칼 드라이아이스 제조회사 태경케미칼이 먼저 좀 상승이 먼저 나올 것 같습니다. 뭐 6월 중이나 7월 초, 뭐 그때 6월쯤에 6월 말까지 태경케미칼이 6월 말까지 한번 상승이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면 그때 태경케미칼이 상승이 나면 태경케미칼을 파시고 인선 ENT를 사세요. 인선 ENT. 인선 ENT가 홍수, 폭염, 홍수, 폭우 관련주죠. 그리고 2차전지 폐 배터리 관련주이기도 합니다. 인선 ENT. 그러면 태경케미칼을 팔고 인선 ENT를 매수하셔서 인선 ENT가 7, 8월에 장마로 상승이 나오면 그때 또 파시면 됩니다. 인선 ENT 그때 또 파시고 아이에스동서가 지금하고 같은 가격이다. 그럼 뭐 다시 아이에스동서를 사시든지 알아서 하세요. 예, 인선 ENT. 인선 ENT는 폐기물, 홍수, 폐배터리 관련주의죠. 예, 그렇게 해가지고 아이에스동서를 매도하고 태경케미칼을 먼저 산다. 태경케미칼이 6월 중에 상승이 나오면은 태경케미칼을 팔고 인선 ENT를 산다. 인선 ENT가 7, 8월에 긴 장마로 상승이 나오면 인선 ENT를 매도한다. 이게 제가 오늘 방송 드리는 내용입니다. 인선 ENT 7월에 7월 중에 7월 달에 이틀 빼고 계속 비가 내린다고 합니다. 뭐 슈퍼컴퓨터가 그랬다고 그래요. 이게 엘니뇨 때문에 그렇죠. 엘니뇨 현상. 남부지방에 엘니뇨 관련주 인선이엔티. 엘니뇨에는 또 뭐 참치가 많이 잡힌다고 해서 엘니뇨 관련주가 대표적인 게 동원산업이라고 합니다. 알아두시고요. 예, 이렇게 하시고 제가 좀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은 파워로직스, 폐배터리 관련주 파워로직스. 이 파워로직스 제 빠투소 원탑 픽입니다. 현재 파워로직스 이걸 좀 사셔서 떨어질 때마다 모아 가시든지 하여튼 모아 가신다면은 2, 3년 안에 저는 2만원 가까이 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파워로직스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렇게 5월 주말 방송 빠투소 보내드립니다. 건강하게 보내세요.